세상이 시작되는 모든 안에서, 세상이 움직이는 모든 안에서 가장 뜨겁고 가장 단단한 기술로 우리의 소재는 모든 것에 가치를 더하고 우리의 화학은 미래를 움직이는 에너지가 됩니다. 세상의 더 나은 시작에 우리의 가치가 있습니다. 세상의 더 나은 미래에 우리의 도전이 있습니다. 포스코켐텍. 포스코켐텍의 내화물은 모든 산업의 기초가 됩니다. 천사백 도가 넘는 용광로의 뜨거운 온도에서도 화학적 성질과 강도를 유지해 철강, 에너지, 석유화학 산업 플랜트의 핵심 소재가 되는 내화물. 지난 오십 년 동안 최고의 철강 제품을 만드는 포스코의 내화물 파트너로 독보적인 노하우와 기술력을 쌓아온 포스코켐텍은 바닷물에서 내화물 원료인 마그네시아 클린커를 추출해 높은 순도와 최고 품질의 내화물을 제조하는 고유의 기술을 바탕으로 각 산업의 사용 환경에 맞춤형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해수 마그네시아 클린커를 활용한 수마그는 환경 소재인 고품질 탈황제와 적조방지제로도 사용되고 있으며, 수산화 마그네슘을 활용한 난연제 역시 열분해 온도가 높고 독성이 없어 전선 피복용 재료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포스코켐텍은 고품질의 원료 생산을 시작으로 다양한 산업 플랜트 내화물의 설계와 품질을 위한 프로파일부터 제조, 엔지니어링 시공, 사후관리에 이르기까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고객 맞춤형 내화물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내화물은 산업 현장의 조업과 생산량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고성능의 설비를 활용해 다양한 형태와 고품질의 내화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시아 크롬질, 마그네시아 카본질 내화물 등 제강용 전로와 전기로의 고온과 가혹 부위에 사용되는 정형 내화물, 씨아이피 설비를 활용해 전로 용광 교반부의 핵심 부위에 사용되는 기능성 내화물, 다양한 산업 설비에 빠르게 시공할 수 있어 부분 시공에 활용되는 부정형 내화물을 생산합니다.
포스코켐텍은 철강 이외에 시멘트 킬른, 비철금속 제련로, 유리용해로 등에도 내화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고품위 원료를 사용한 내화물은 열과 침식에 대한 저항성이 높아 다양한 산업 분야에 폭넓게 활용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포항 일 고로를 시작으로 포스코의 포항과 광양제철소의 고로건설과 개수공사를 수행하며 포스코와 함께 세계가 인정하는 기술력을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제는 에너지, 석유화학, 비철, 시멘트 산업 설비의 내화물 프로젝트까지 전문 영역을 넓히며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철강 제품의 품질과 생산성을 좌우하는 핵심 원료인 생석회. 포스코켐텍은 이천팔 년부터 포스코 생석회 공정을 운영하며 고품질의 생석회를 안정적으로 생산하는 포스코 철강 사업의 품질 파트너입니다. 국내 최대, 글로벌 탑 수준인 연간 이백사십만 톤의 생석회를 포항과 광양제철소에 공급하고, 이는 제선, 제강, 파이넥스 등의 각 철강 공정에 활용됩니다. 특히 이십 기의 다양한 소성 설비에서 각 산업과 공정에서 요구하는 스테인레스용, 제강용, 초저황, 초저수분과 같은 다양한 용도에 맞는 고품질의 생석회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러한 독보적인 생석회 제조 능력과 소재 기술을 바탕으로 고품질 탄산칼슘도 함께 생산합니다. 포스코켐텍의 탄산칼슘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고순도 제품이자 제철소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공정에 활용하는 친환경 저탄소 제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화학과 소재를 향한 변화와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포스코켐텍은 포스코 포항과 광양제철소의 화성공정을 운영하며 석탄화학과 탄소소재 산업의 핵심 원료를 생산합니다. 제철소의 화성공정에서 발생하는 코크스 오븐가스를 순도 높게 정제해 다시 제철소의 에너지로 공급하고, 이를 가공해 고품질의 타르, 조경유, 유황 등을 생산, 글로벌 케미컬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코켐텍은 미쓰비시와 함께 설립한 합작사 피엠씨텍을 통해 이천십오 년부터는 고순도의 프리미엄 침상코크스와 피치코크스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피엠씨텍을 통해 생산하는 제품은 전기로용 전극봉, 반도체, 음극재, 첨단전자, 에너지 산업의 핵심 소재로 활용되는 고부가가치 제품입니다. 첨단전자와 에너지 산업의 핵심, 리튬 이차전지 음극재. 포스코켐텍은 고부가가치 소재 산업으로 포트폴리오를 넓혀나갑니다. 수입에 의존하던 이차전지 음극재 국산화를 위해 이천십 년 천연 흑연계 음극재 생산에 나서 빠른 시간에 기술 확보와 양산에 성공해 이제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이차전지 제조사와 전략적 파트너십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천연에서 인조 흑연까지, 소형에서 중대형 배터리까지 모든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할 수 있는 자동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화학과 소재 산업을 통해 구축한 고유 기술로 제품의 신뢰성과 경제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포스코켐텍은 이제 본격화될 전기자동차와 에너지 저장 시스템과 같은 대용량 배터리의 수요에 맞는 혁신적인 소재 개발과 함께 피엠씨텍에서 공급받는 원료를 활용한 인조흑연계 음극재로 제품군을 넓히며 시장 점유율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안전과 환경, 사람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며 함께 도약하고 함께 행복한 세상. 포스코켐텍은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고 모두가 행복하고 안전한 지속 가능한 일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love를 슬로건으로 신뢰와 긍정으로 소통하고 모두가 성장하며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고유의 기업문화 운동으로 직원 모두가 창의적이고 즐겁게 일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기업 문화는 신뢰와 상생의 노사관계로 이어져 이천십육 년 국내 최초로 임금 무교섭 이십 주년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내일의 길을 만들기 위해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고 진실, 공정, 정직을 최우선의 가치 기준으로 두어 모든 이해관계자들에게 신뢰를 받는 가치 있는 기업. 포스코켐텍은 모두의 성공 파트너입니다. 기초 소재로 시작해 고부가가치 화학과 첨단 소재 산업까지 더 나은 소재와 에너지를 향해 끊임없는 도전으로 오늘을 이끌고 멈추지 않는 발전으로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선 기술로 최초를 넘어 세계를 무대로 삼는 글로벌 화학 소재 기업을 향해 나아갑니다. 포스코켐텍.